네, 안녕하십니까. 수익을 향한 첫걸음 행복투자입니다. 두산중공업은 전에 말씀드렸듯이 26,600원 돌파 후 지지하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이 부분에서만 돌파 후 지지한다면 충분히 3만원까지 상승 흐름은 무난히 나올 수가 있다라고 분석을 해드렸고요. 이슈 체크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전일에는 중국 원전 건설 이슈로 인해 반등 흐름이 나왔고 약 한 달간 기관들이 500만 주를 매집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체코 총리와 우리나라 대통령의 회담에서 원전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고 점차 그 기대감으로 인해 주가의 반등은 지속적으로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즉 체코 원전 수주 이슈가 재차 부각될 가능성이 높아 이 이슈가 부각된다면 충분히 최고가 돌파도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에 따라 금일 영상에서 이슈 체크를 하고 차트 분석을 통해 향후 움직임이 어떻게 나올 수 있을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영상 안에서 메타버스로 단기간 70% 이상 급등한 종목이 최근 핫한 NFT 관련으로 부각이 되면서 재차 급등 나오기 전 움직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에 꼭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여지므로 급등 전 마지막으로 매수할 수 있는 종목 놓치지 마세요. 혹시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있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예, 뉴스를 보면서 간단하게 이슈 체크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징주 중국 원전 150개 건설 소식에 원전주 강세라는 내용이고요. 이거는 제가 전 영상에서 뉴스 기사를 자세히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뉴스는 이제 특징주 두산중공업 소형원전 유럽 첫 수출의 강세라는 타이틀의 기사이고요. 이것도 이제 두산중공업이랑 미국 원전 기업이랑 협업해서 만든 제품을 이제 유럽에 첫 수출을 했다라는 내용을 분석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나온 이슈인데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헝가리에 이어 체코 정상도 문재인 대통령 앞에서 연이은 원전 발언이라는 타이틀의 기사를 들고 왔고요. 11월 5일 오늘 날짜의 기사입니다. 그래서 밑에 내용을 읽어보면, 자, 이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만난 중유럽 국가 정상들이 잇따라 원전 산업의 중요성을 거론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제가 전 뉴스에서 두산중공업이랑 미국 원전 기업이 협업해가지고 유럽에 첫 수출을 했기 때문에 이 유럽에 대해서 어느 정도 기술력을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소형 원전에 대해서 수출을 했습니다. 이렇게 기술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는 유럽에 이제 더욱 더 원전에 대한 수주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온 기사도 중요한데 조금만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레이 바비시 체코 총리는 4일 날에 정상회의를 마친 뒤 공동 언론 발표에서 체코 두코바니 지역에서 진행되는 신규 원전 산업과 관련해 한국이 입찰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해달라라고 발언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중국이랑 러시아에서 원전 입찰을 배제한 이유가 안보상의 이유로 중국이랑 러시아를 배제를 했기 때문에 이제 중국과 러시아는 경쟁 상대에서 제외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수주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밑에 내용 좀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좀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한국은 훌륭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또 아랍에미리트에서도 원전 건설을 성공한 만큼 우리와도 진지한 논의를 나눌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고, 문재인 대통령도 한국이 세계 최고 수준의 경제성과 안정성을 바탕으로 40여가 원전을 건설, 운영한 점을 강조하며 체코의 신규 원전 산업 과정에서 한국 기업에 대한 각별한 관심을 요청했다 내용입니다. 우리나라 대통령과 체코 총리가 만나서 이렇게 생산적인 이야기를 나눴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나라 원전 수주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체코뿐만 아니라 폴란드랑 뭐 헝가리도 있지만 어느 정도 이제 체코 원전 수주에 대한 기대감만 부각이 되더라도 말씀드렸던 두산중공업의 최고가 돌파도 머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제 차트를 보면서 향후 움직임이 어떻게 나올 수 있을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산중공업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중공업은 제가 전 영상에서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분석을 해드리면서 기관들이 약 한 달간 500만 주를 매집을 했다라고 분석을 해드렸고, 그 매집 시작점이 이때부터 해가지고 물량을 매집을 시작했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부터 해가지고는 지속적으로 주가를 상승시키면서 500만 주를 매집을 하였고, 금일도 저항대에 있는 물량을 소화해주면서 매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원전 테마주들의 반등 흐름과 이슈체크에서 말씀드렸듯이 중국 원전 건설 그리고 체코 원전 수주에 대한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으므로 재차 한번 원전 관련 주들의 반등 흐름이 강하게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 영상에서 제가 현재 부분에서 이제 거래량이 나오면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움직임은 이 부분에 이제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현재 박스권에서 이 물량들을 소화해 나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26,600원 이 부분만 돌파 후 주가의 종가가 안착을 한다면 무난하게 3만원 부분까지는 무난하게 반등이 나온다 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즉 현재 기관들이 지속적으로 주가를 상승시키면서 이 부분에서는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소화시키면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매집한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서는 주가를 반드시 끌어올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반등 시에는 3만원 부분에서 마지막으로 이 부분 3만원에서 32,000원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의 악성 매물이 나오면서 이 저항대에서 잠시 조정이 나온 후 최고가 돌파 가능성이 있지만, 현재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 소화 과정이나 현재 매집 들어오는 수급 자체를 보게 된다면 충분히 이 저항대에서 밀리지 않고 이 부분에서 물량을 지속적으로 받아내면서 주가가 반등 후에 곧바로 이제 최고가 돌파 가능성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추세와 매집은 어느 정도 다 만들어졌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신다면 충분히 최고가 돌파가 나올 것으로 보여지네요. 또한 영상 안에서 메타버스로 단기간 70% 이상 급등한 종목이 최근 핫한 NFT 관련으로 부각이 되면서 재차 급등 나오기 전 움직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에 곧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여지므로 급등 전 매수할 수 있는 종목 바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투자는 10월달도 수익 좀 크게 챙겨드렸는데 수익 인증도 보내주셔서 잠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10월달부터 11월 1일까지의 이제 수익 인증 자료인데 이분은 약 1,000만원 정도로만 이제 매매를 진행하는 분입니다. 그래서 이분도 10월달 한 달 동안에 1,000만원만 가지고도 74만원이라는 수익금을 챙겨갔습니다. 보시면 12월 22일 날에 13만원, 약 14만원, 그리고 10월 20일 날에 18만원, 이렇게 뭐 10만원, 그리고 10월 8일 날 뭐 10만원 총 해가지고 그 이전에도 뭐 10만원, 20만원씩 수익을 꾸준히 챙겨가시면서 10월달 단 한 달 만에 1,000만원만 가지고도 약 75만원 정도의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10월달에도 장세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지만 이렇게 저희 행복투자에서는 꾸준히 한 달 한 달 다 수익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비싼 1년 입회비 부담되시죠? 그래서 행복투자는 월결제로 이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단타 단기 1개월에 이제 15만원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 하루 5천원만 자기한테 투자하시면 한 달 한 달 꾸준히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단타 단기 VIP 이용하는데 스캘핑까지 같이 하고 싶다 라는 분들에게는 저희가 단타 단기 1개월 이용 시 스캘핑까지 이용을 하시면 55,000원으로 이용 가능 하십니다. 이렇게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비싼 1년 입회비는 냈는데 제대로 된 수익 못 챙겨 가셨죠. 이제는 한 달 한 달 수익 확인하시면서 VIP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혼자서 몇십만 원 손해보시는 것보다는 행복투자 투자 파트너로서 함께 하시면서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수익 챙겨 가시면 됩니다. 가입 문의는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급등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이 부분에서 이제 메타버스 관련 및 NFT로 하여 단기간에 70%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28,500원 최고점을 찍고 조정이 나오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소화를 했고, 이 부분부터 해가지고 점차 점차 시세를 내면서 이 부분에서는 NFT로 이제 재차 부각이 되면서 재차 시세를 만들어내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평소보다 최근에 지속적으로 나와주면서 이 부분에서 지속적인 매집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즉 NFT 테마는 한 번 더 강한 시세를 낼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등 시 충분히 이 부분 26,000원까지 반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이 부분까지 반등 흐름이 나온다면 최소한 25% 정도는 단기간에 수익권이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박스권에서도 움직임이 지속적으로 좋게 나오면서 개인 투자자 물량을 털면서 매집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급등하기 전 매수할 수 있는 종목 놓치지 마시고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단타 급등주 체험 가능하십니다. 계좌는 쉽게 복구되지 않습니다. 혼자 하셔서 손실 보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꾸준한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며 두산중공업에 대한 영상을 지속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